네, 여러분, 어제 붙여놓은 끈끈인데요. 끈끈이 트랩인데, 예, 많이 붙었죠 벌써. 예, 제가 기술센터에서 이걸, 예, 무료로 이렇게 밭에 갖다 걸어주는 거를 제가 알고 기술센터에다 전화했어요. 전화해서 남은 거 있으면 좀 주십시오. 그래가지고 가서 얻어왔어요. 50장을 제가 발품 팔아서 가서 공짜로 50장 또 얻어오면 또 이렇게 지금도 이 나방 갈색 매미충을 잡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가서 얻어왔는데 갖다 걸어놨어요. 어제 우리 밭에 이제 50장을 추가로 또 걸었어요. 걸었더니 이렇게 하루 만에 이렇게 걸리는데, 이게 약을 뭐 물론 쳐서 방제를 할 수도 있지만은 약 외에 이걸로 방제하는 게 실질적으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군다나 그 기술센터에서 무료로 나눠준다는데, 예, 남은 게 있으면 달라고 제가 발품 팔아서 갔더니 뭐, 예, 기꺼이 주더라고요. 또 50장 남아있다고. 그래서 한 박스 50장이에요. 조그만 거 한 박스 50장 얻어와서 또 걸었습니다. 예, 걸으니까 이렇게 많이 잡습니다. 오늘이 자 10월 18일입니다. 10월 18일. 10월 18일인데도 나방이 이렇게 와서 붙어요. 그리고 잎이 이렇게 왕성하게 있기 때문에 여기 보세요. 여기 다 있잖아요. 여기 얘네들이 뭐 아주 가지마다 이 연례 행사예요. 얘들 여기 봐요. 다 있어요. 하얗게 쓸어놔. 그러니까 벌레가 이 나방이, 그러니까 갈색 매미충이 얼마나 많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예, 그래서 이걸 그냥 쉽게 그냥 별 눈에 보이는 피해가 별로 없겠다 생각하고 그냥 해마다 넘어갔는데, 그러지 말고 꼭 이걸 갖다 걸어서 잡고 약도 또 살포를 하고 이래 가지고 이걸 철저히 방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엄청 많아요. 이거 뭐 지금 이거 없는 자두밭이 없습니다. 자두만 아니라 사과도 그렇고 모든 과일이 다 그래요. 가을 되면은 9월달 되면은 얘들이 산란기거든요. 9월달에 지금. 그래서 지금 9월 한 중순부터 산란기예요, 얘들이. 그래가지고 10월 초까지 엄청나게 난리를 치겨. 그러니까 이제 이미 산란은 끝났죠. 끝났고 피해를 주는 거죠, 나무에 이렇게 흡즙을 내서 즙을 빨아먹고. 그러니까 이걸 최대한 사든지 걸든지 해서, 이거 사도 얼마 안 비싸더라고요. 인터넷에서 뒤져보니까. 예, 평판 트랩, 끈끈이 트랩, 예, 이거 있어요. 노란색으로 해야 됩니다, 꼭. 예, 이걸 한번 설치를 꼭 해보세요.